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전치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전치사. 전치사는 제가 조금 영상을 밑에다가 좀 보셔야 되는 영상을 좀 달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치사에 대해서 이해를 좀 가지시고 이 강의를 보시면 더 좋고요. 보시고 나서 또 한 번 더 좀 checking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prepositions. 그래서 이게 전치사예요. 전치사를 preposition이라고 하고요. Preposition of place예요. 위치를 얘기해주고 있고, preposition of movement, 그래서 움직임을 말해주는 게 전치사입니다. 자, 일단은 전치사 한번 쑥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글 대칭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in은 요 안에 있는 거고, 자, on은 위에 있는 거죠. 위에, under는 아래, 요 아래 밑에, 바로 밑에. 자, 그 다음에 next to는 요 상자의 위치를 보세요. 옆에 있는 거를 next to라고 합니다. 자, between은 사이에 있는 거를 between이라고 하고요. Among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거, 박스에 둘러싸여 있어서 among입니다. 자, in front of는 이 상자의 앞에 있다, 앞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behind는 뒤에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도 굉장히 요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영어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above, above를 보시면 요거는 위에 있는 건데 이렇게 해가 뜬 것처럼 이렇게 위에 둥 떠 있는 거. 요런 모양을 뜻하는 게 above입니다. 그다음 below도 밑으로 이렇게 둥 떠 있는 게 below예요. 그래서 여기 on하고 under하고는 조금 그림이 다르죠? 요 느낌, 요거를 조금 잡아가셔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near은 요 근처에 있다, 요 뜻이고요. Far from은 멀리 있다, 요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전치사도 하나의 단어로만 이루어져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막 in front of 뭐 시기 뭐 이런 걸로 이제 막 섞여 가지고 부사랑 합쳐진 전치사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전치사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암기가 필요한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조금 많이 보셔야 되지만 문제는 얘네들을 문장에서 만났을 때가 훨씬 더 이해하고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거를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요런 게 있다라고 일단 기초에서는 그렇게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Preposition of movement. 자, 움직임입니다. 움직임. 저희 그림을 좀 보시면서 감각을 좀 잡아내시는 게 중요해요. Down, 밑으로 내려가죠. Down은 다 아실 거예요. Up, down이잖아요. 그죠? 위로. Up the stairs. 그 다음에 out of the box는 이 박스의 바깥으로 나가는 이 움직임을 얘기하고 있고, into는 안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toward는 그쪽 방향으로 나가는 거, 그 다음에 away는 바깥쪽으로 멀리 떨어지는 거, away. 그래서 이 movement는 움직임을 얘기하고 있다는 걸 일단은 좀 상기를 시키셔야 돼요. 그 다음에 past는 지난다, 지나가는, 요 상자를 지금 지나치고 있죠? 지나치고 있는 모양을 이야기합니다. over는 이렇게 건너뛰는 거예요. 여기에 상자가 있으면 요거가 이렇게 요거를 넘어가는 모양을 띄는 게 over입니다. 그 다음에 onto는 아까 우리 앞에서 여기 요쪽에서 그 on이 있었고 to가 있었잖아요. 이 into도 마찬가지인데 into, onto는 이 in과 to가 붙어가지고 동작을 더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서는 거 onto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off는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불 켤 때 on 있고 off 있죠. 그래서 on은 이렇게 붙어버리는 걸 의미해요. 이 위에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 Off는 떨어지는 걸 의미해요. 떨어지는 거. 그래서 on, off 할 때도 불이 전기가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하기 때문에 on, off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around는 이 주변을 이렇게 돌고 있는 이런 그림입니다. Around. 그 다음에 under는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같이 표현하고 있어요. 위치도 표현하지만 움직임도 같이 표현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요 그림이 조금 굉장히 좋아요. 좋은 그림이에요. 네, <laughs> 여러분들 이게 여기저기 이렇게 그 전치사 그림 요런 거를 좀 검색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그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시면서 조금 계속해서 감을 좀 익혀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 제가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제 조금 우리가 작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작문에서는 어떻게 전치사를 좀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가, 요거를 이제 조금 먼저 좀 개념을 좀 잡아 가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봅시다. 우리 한글로 봤을 때는 요 전치사와 이 명사는 굉장히 친합니다. 전치사와 명사가 굉장히 친해요. 전치사가 위치나 어떤 움직임을 나타낼 때 뒤에 명사를 꼭 붙여서 나타내거든요. 우리나라 말에서 봅시다. 학교가 있고 에가 있죠. 이 위치를 나타내고 있어요. 학교에, 학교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어디 쪽인데 이 어디 이게 명사야. 이게. 이게 명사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의 전치사 명사에 속하는 말을 보자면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히 대칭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 마트에, 집에, 그죠? 또 위치로 얘기하자면 뭐가 있을까요? 책상 아래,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산 위에, 뭐 이런 식으로 위에만 떨렁 있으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산이라는 명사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영어도 똑같이 요게 전치사고 요게 명사인 요런 형태를 지금 띄고 있어요. 그런데 영어는 어떻게 돼 있어? 영어는 아이고, 얘가 말을 안 듣네. <laughs> 자, 영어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뒤집혀 있어, 뒤집혀 있어. 뒤집혀 있어요. 그래서 영어는 항상 순서가 거꾸로 돼 있죠. 거꾸로, 거꾸로. 우리나라 말이랑 순서가 뒤집혀 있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집혀 있는 것을 우리가 익숙해져야 됩니다. 위에 버스라고 돼 있어. 위에 산. 이런 식으로. 에 7시. 이런 식으로. 에 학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어색하죠. 우리나라 말로 봤을 때. 그죠? 안에 마트. 이런 식으로 이게 뒤집혀 있기 때문에 이 뒤집혀 있는 것에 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좀 노트에다가 뭘 써보시냐면 위치, 움직임, 시간 요런 거를 한국어로 쭉 써보세요. 버스에, 산 위에, 뭐 마트에, 학교에, 7시에, 아침에 뭐 이런 거 쭉 써보시고 이거를 뒤집으세요. 에, 여기 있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아침에, 아침. 이런 식으로 뒤집어 보세요. 그래서 이 앞에 거가 전치사라는 것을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얘가 명사고요. 요렇게. 요렇게 이해가 됩니다. 전치사, 명사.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뭐 전치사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어요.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네, 정신 없죠? 그래서 이렇게 학교에를 에 학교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게 전치사 더하기 명사의 형태이다. 요것을 좀 먼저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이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차고 앞에, 앞에 차고, 안에 차고, 위에, 위에 차고, 그죠? 그 다음 뒤에, 뒤에 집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영어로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사이에 뭐를? 집과 그네. 이런 식으로. 옆에 차. 위에 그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어 보시는 거예요. 한번 뒤집어 보세요. 우리나라도 뭐 모든 언어가 마찬가지. 이 위치를 얘기를 하려면 얘네들이 필요해요. 필요해. 이 필요한데 우리말로 했을 때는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지. 뭐 꼭대기에 뭐 이런 거 하나도 어색하지가 않은데 이거를 영어로 표현할 때 전치사 먼저 나오고, 전치사가 뭐예요? 꼭대기에. 꼭대기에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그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꾸만 들으셨던, 어딘가에서 들으셨던 전치사의 목적어가 명사다. 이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전치사랑 명사가 같이 다닌다는 거예요. 네. 전치사 명사가 같이 다녀서 굉장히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자, 도로 위에 뭐겠습니까? 위에 도로. 위에 도로. 멀리에 어디로부터? 소녀로부터. 그죠? 그 다음 주변에 집, 아래에 계단, 위에 계단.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랑 요거를 뒤집어 놓으면 돼. 요거랑 요거를 뒤집어 놓으시면 그게 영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영어로 쓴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우리말 영어식으로 바꿔보자. 자, 이 전치사 플러스 말도 길어. 그래서 저는 이거 전명이라고 불러요. 전명이. 네, 전명이. 그래서 이거를 뭐 전명구라고 많이들 합니다. 구. 구가 뭐냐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는 걸 구라고 해요. 그래서 전명구라고 많이 부르는데 저는 전명구도 귀찮아서 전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냥. 네, 전명이가 하는 역할 굉장히 많죠. 자, 여기서 우리 전명이 이제 찾아봅시다. In front of까지가 전치사네. 얘가 전치사. 그죠? 앞에라는 전치사야. 그 다음에 차, the car. 네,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 In the car. 안에 차. 이렇게 됐죠. 안에 차. 그럼 얘는 뭡니까? 위에인데 약간 떠 있는 거죠. 아까 그림 봤죠? 위에 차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 집 이렇게. 아, 그 다음 사이에 어디와 어디? 집과 그네 이렇게. 그 다음에 옆에 집. 아, 이거 누구 집이야? 나의 집이네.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 그네. 요렇게. 요렇게 바꿔 보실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네 위에 라는 말을 하고 싶으면 이거 뒤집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위에 그네. 이렇게 뒤집어서 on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어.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 친구들이 나왔는데 몇 개만 해볼까요? 꼭대기 위에, 꼭대기 위에.
어디 꼭대기? 집. 그러니까 요거는 on top of the니까 위에 집 꼭대기 이렇게 해도 되죠. 집 꼭대기. 이게 top 해놓고 꼭대기 위에예요. 어디에? 집의 꼭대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에 꼭대기, 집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아래에 그네. 그죠? 근처의 누구? 소녀. 그죠? 그 다음에 위에 진입로. 아이고, 신업로, 진입로. 그 다음에 멀리, far from. 누구로부터? 소녀. 멀리 여기 이제 부터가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소녀, far from. 그 다음에 근처, 주변, 주변의 어디? 집. 이렇게. 위, 어디 위? 계단. 여기서는 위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래로 계단. 이런 식으로 뒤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단 위로 할 거면 up the stairs를 기억하실 수 있도록 위로 계단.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말 영어식으로 이렇게 바꿔봤어요. 그죠? 위에서 이제 이거 했던 거예요. 그죠? 그래서 똑같은 거를 지금 이제 반복한 건데요. 여러분, 요거를 전치사 같은 경우는 조금 외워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전치사는 이게 영어를 할수록 조금 까다로운 게 전치사예요. 영어를 할수록 전치사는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가 내가 쓸 수 있는 전치사인가, 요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전치사라는 친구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전치사를 많이 만나야 돼요. 만나. 왜냐하면 내가 생각할 땐 in이거든? 근데 이 사람들은 on이라고 써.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이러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in the car가 있고 on the bus가 있어. 이렇게 되면 car는 왜 in이고 버스는 왜 on이에요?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거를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다 이해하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차는 뭐 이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니까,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car고 in이고 버스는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올라타는 거죠. On the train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다. 이제 이런 설명들이 있는데 이게 이거를 그렇게 해서 기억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몇 개밖에 안 돼. 그렇게는. 그래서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만나야 돼요. 계속 만나야 돼. 앞으로 여러분들이 단어를 계속 하시다 보면 그 뒤에 어떤 전치사를 쓰는 게 자연스러운가 하는 것들을 올바른 문장을 통해서 계속 만나셔야 됩니다. 이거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전치사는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 초초기초잖아. 초초기초에서는 이거를 너무 이제 벌써부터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지쳐버리지. 그죠? 그래서 요런 단어들이 나왔어. At home, in the car, on a bus, 뭐 on the bus, at work 요런 거. 요런 거는 그냥 자꾸만 자꾸 익히시고 머리에 외워두시는 게 지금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게 만드는 거야, 그냥. 자연스럽게. 왜냐하면 얘네들을 일일이 택시는 in이고 train은 on이고 school은 at이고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다 외워서 이걸 쓰기가 어려워요. 이거를 다 뭐 개념을 이해해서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머릿속에서 얘가 조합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작을 할 때 내가 학교에 있다 혹은 뭐 학교에서 뭘 한다 이렇게 할 때 맨 마지막에 at school 이렇게 집어넣게 돼 있거든요. 나 지금 저 비행기 안에 있어. 대학에서 뭘 했어. 이런 거 이제 작문을 하게 될 건데 그때 가장 자연스러운 전치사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배는 on 뭐 이런 식으로 비행기 on, 뭐 train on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얘네들을 한 번만 볼 게 아니죠, 우리? 영어 문장을 보다 보면 얘가 수도 없이 나와, 수도 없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만나는 전치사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단어가 이렇게 나왔는데 처음 나오는 단어 이 여기에 붙은 전치사가 이렇게 in이 붙었어. 근데 이게 굉장히 어색해. 처음 봤어. 그러면 얘는 몇 번 더 봐줘야 되겠지. 그지? 완전히 기억하려면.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치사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은 전치사에 대해서 좀 배웠는데 여러분 전치사가 조금 여러분들한테 낯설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죠? 낯선 친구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 요런 식으로 에라는 친구 7시에 요렇게 해서 에라는 친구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안에 어디 어디 안에 박스 안에 그래서 안까지 이렇게 붙여가지고 위치 설명을 하는 우리말이 전치사라는 거, 영어에서는 전치사라는 거, 요렇게 조금 기억하시면 전치사가 조금 덜 낯설 거예요. 자, 오늘 전치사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이거 그냥 끝내지 마시고요. 아까 전에 나왔죠? 한국말로 한글로 먼저 어디 어디에 라는 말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 많이 만드셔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자, 이거를 뒤집으세요. 영어로, 영어로, 영어식으로. 그래서 안에 박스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요것도 위에 써놓은 거를 그대로 그대로 해서 뒤집어 보세요. 그 다음에 뭘 하시냐면 이거를 바뀐 요거를 이제 영어로 바꾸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근데 선생님 이게 제가 한국말로 다 썼는데 이거 잘 모르겠어요. 일로 바꾸는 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자, 사전 있어요. 네, 사전 찾으시면 돼요. 물론 번역기 쓰셔도 됩니다. 번역기 뭐 GPT 다 물어보셔도 돼. 이렇게 하셔서 바른 얘네들이 어떻게 전치사를 쓰는가를 찾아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에서도 뒤에 보면 전치사가 나오고 여기다가 명사를 이렇게 붙여서 쓰는 요 형태, 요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죠. 어디 어디 위에를 저렇게 표현하네, 옆에를 이렇게 표현하네, 이렇게 넘어가는 거 이렇게 표현하네, 이거 통과하는 거 이렇게 표현하네, 이런 식으로 요거를 조금 알아내셔서 요거를 작성을 하셔서 자기만의 writing을 만들어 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만의 writing. 그래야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자, 오케이. 자, 오늘 전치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명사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